또 그게 사상으로 흔들렸잖아요.
예.
그러면서 이제 넘어간 경기, 경기 흐름에서 뭔가 분위기가 조금 처질 수 있는데, 자, 일 회부터 선취점을 내는 베테랑 최형우 선수의 홈런이었습니다.
이제 타석의 위즈덤 선수입니다. 위즈덤도 쏘아 올렸습니다. 왼쪽으로 넘어갑니다. 연속 타자 홈런 기아타이거즈. 두 경기 연속 홈런을 쏘아 올리는 위즈덤. 최형우에 이어서 위즈덤까지 홈런포를 쏘아 올립니다. 삼 대 영입니다.
자, 어제도 위즈덤 선수는 폰세 선수의 몸쪽 빠른 공을 그대로 잡아당기면서 이제 또 이거 볼파크 일 호 홈런을 쳤는데, 자, 지금도 또 첫 타석부터 아, 정말 메이저리그에서 삼십삼 년 연속 이십 홈런 이상을 때려냈던 그 파워를 보여주는 위즈덤 선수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자, 최형우에 이어서 위즈덤까지 백이십 미터.